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아리조나균 식중독 볼까요? 여러분, 아리조나균 식중독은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되게 그냥 간단히만 기억하시면 돼요. 제일 중요한 건 이게 감염형 식중독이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 그래서 아리조나균, 아리조나균 식중독 그러면 감염형 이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아, 미국의 아리조나주에 살고 있는 파충류의 장에서 발견됐다라고 해서 아리조나균 식중독이고요. 어, 원인균은 살모넬라 아리조나입니다. 그래서 거기도 나와 있듯이 파충류의 정상 장내 세균에 의해서 발생하는 거예요. 근데 앞에 살모넬라 붙지 않았어요? 네, 살모넬라 붙었지만 살모넬라 식중독의 원인균이 아닌 것 중에 하나가 뒤에 아리조나 붙는 경우에는 아리조나균 식중독이고요. 어, 이런 특징이나 이런 것들은 살모넬라하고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인식품도 가금류나 그 가공품인 경우가 많죠. 자, 이렇게 다른 얘기를 했지만 이거는 분류 정도만 알아도 충분한 경우가 대다수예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캠필로박터균 식중독 보도록 할게요. 자, 캠필로박터균 식중독은 원인균이 당연히 캠필로박터 이렇게 붙겠죠. 근데 예전에 이게 캠필로박터균을 따로 분류하지 않았을 때 얘를 다른 이름으로도 불렸어요. 이게 다섯 번째였나요? 캠필로박터균 식중독 보시면 원인균은 지금은 캠필로박터로 명명이 되어 있지만 캠필로박터 속이라고 이렇게 따로 이렇게 분류가 된 게, 어, 뭐, 그 분류가 된 게 처음부터 그렇게 분류가 된 게 아니라 처음에는 이게 비브리오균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비브리오 페터스라고 불렀어요. 비브리오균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좀 생육 환경이 달라요. 얘는 통성염기성이 아니라 산소가 좀 적은 환경, 미호기성 환경을 좋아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비브리오균과는 다르기 때문에 따로 이제 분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공식 명명이 된 게 캠필로박터가 되는 거죠. 박터 속이 생겼고요. 어, 그래서 원인균은 캠필로박터 제주니. 근데 여러분 또 있어요. 콜라이도 있어요. 캠필로박터 제주니, 캠필로박터 콜라이. 이 얘네들이 원인균인데 주로 발생하는 건 여러분들이 이름 주로 들어봤던 캠필로박터 제주니에 의해서 발생을 해요. 보통 이 캠필로박터 제주니는 어디에서 좀 많이 발견이 되냐면 닭 같은 가금류에서 많이 발생을, 그 발견이 돼요. 닭, 칠면조 이런 것들이요. 그 다음에 저기, 저기 콜라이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돼지고기 같은 데 있죠. 돼지. 돼지에서 많이 발견되는 편이에요.
자, 근데 주로 발생하는 건 캠필로박터 제주니가 압도적으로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근데 예전에는 이 균에 대해서 잘 몰랐을 때요. 처음 알게 됐을 때는 비브리오균이라고 착각을 했었다는 거죠. 비브리오 페터스라고 불렸지만 지금은 캠필로박터 제주니로 명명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원인균 및 성상 어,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여러분 이 그 이 뭐, 여기서부터는 좀 어, 요 균의 특징들로 묶어도 좀 되거든요. 그럼 캠필로박터균, 그러면 이것도 감염형이죠. 그럼 감염형들은 대다수가 그람 무슨 균이냐면 음성에 포자를 만들지 않죠. 그럼 얘도 그람 음성에 포자 안 만들어요. 열에 어떠냐면 약해요. 육십 도씨로만 가열해도 충분히 사멸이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달라지는 게 있죠. 미호기성이라는 거. 자, 그래서 얘는 미호기성이에요. 미호기성이라는 거. 어, 미호기성이라는 거. 균, 아, 이 균의 특징 중 하나가 미호기성이라는 거. 그러니까 이 산소가 공기 중에 있는 산소의 양보다 적을 때, 오 내지